안녕하세요. susutv 동지가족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이번 영상은 코로나 셧다운 되기 전에 다녀온 인터컨티넨탈 하노이 웨스트레이크 파빌리온 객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세금을 포함한 금액 십오만 원 정도면 일 박 숙박 비용이랑 조식까지 포함한 다양한 이벤트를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저희 가족 함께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무료 객실 업그레이드와 엑스트라 베드를 제공해 주어서 그런가 사 인 가족 자기 넉넉한 공간이었습니다. 제가 걱정했던 부분은 어, 오버워터이기 때문에 벌레나 도마뱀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히 그런 걱정 없이 일 박을 잘할 수 있었어요. 인터컨 서호에서는 가장 많이 보내는 시간이 수영장인데요. 아이들이 물놀이를 너무 좋아해서 이곳을 선택하게 돼요. 물놀이 끝나고 나서도 목욕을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있어서 아이들이 오랜 시간 목욕놀이까지 할 수 있는 생각보다 더 넓었던 화장실입니다.
안녕.
물 위에 건물이 있다 보니 습한 부분은 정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나가지 않기. 어, 나가보자. 승민아, 나가보자. 문 열어줘.
이날도 참 습한 느낌이 가득했는데요. 그래도 하노이 인터컨 서울 올 때마다 드는 생각은 정말 view가 너무 좋다는 부분이에요.
나가보자. 조심해야 돼.
이날도 너무 view가 좋았어요.
엄청 조용하다. 엄청 조용하다. 저기 저기.
다음날 아침 저희는 힘겹게 일어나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우리 여기 오빠. 여기.
하노이 인터컨 서호 조식이 워낙 맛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어요.
맨 위에. 플래시메이크.
새롭기도 하고 다양한 음식이 있어서 아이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맛있게 아침을 먹을 수 있었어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분짜랑 쌀국수가 있어서 아침부터 베트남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있었어요. 가시면 꼭 분짜와 쌀국수를 드셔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로비부터 객실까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동하실 때는 꼭꼭 카트로 이동을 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쪽에 있지 않을까?
이날도 조식을 먹고 수영장에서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벤트를 진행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족 이벤트 구성이 좋아서 저희가 받았던 내역을 표로 한번 적어보았어요.
까꿍.
참고하셔서 즐거운 여행에 도움이 되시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쿠킹 클래스랑 수영장에서 있었던 일들을 올리려고 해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